스트레스 스타가 될 수 없어.
둘!
하나, 둘, 헛, 헛자, 헛자.
아. 어?
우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니, 사실 저희가 다이어트 회원, 우리 다이어트 동아리예요.
네네. 그쵸.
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려면 차이나타운. 다이어트에 여기가 변했네. 원래 여기가 저기 저 포춘 쿠키 파는 데였는데 변했어.
아, 누나는 왜 이렇게 잘 알아, 여기?
아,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내가 맥아더 장군의 딸, daughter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인천 출신이에요. 네, 뭐.
아, 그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날씬하지?
하면 거짓말하면 안 돼.
야, 야, 임마!
<laughs>
야, 벌써 다이어트 음식이 벌써 나타났잖아.
와, 과일은 살 안 찐다는 그 탕후루.
그 다 비타민이야. 아니, 탕후루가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다면서요.
아, 네.
<laughs> 봐봐. 내 말 맞지?
탕후루가 칼로리가 어떻게 되죠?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아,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다!
그치! 역시야, 역시.
와, 시럽 맛이. 야, 여기는 근데 다이어트 식품 천지라 가지고, 아, 이거
죄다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화덕만두 좀 구경할까요?
후!
우! 안에, 야, 여기 또 에그롤이 있네.
이야, 에그롤
에그롤. 에그롤. 카드 줘. 이거 달걀이죠?
네, 달걀이 70% 들어간 반죽이에요.
그러면 이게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에요?
70% 단백질이 많아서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시잖아요, 지금.
공갈빵이 겉에는 반죽이 있지만 안에는 공기니까 다이어트 식품이죠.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아, 진짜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예? 차이나타운에서 다이어트.
빨리 다이어트 하고 싶어요.
다이어트 하고 싶어요?
아, 배고파요.
바로 들어가시죠. 오늘 아주 의상에 합격이야.
마음에 드세요? 우와! 네.
이런 편안함, 이런 편안, 하트, 사랑의 하트 지금.
다이어트 시작한 다음부터 무서워서 짜장면집을 안 왔거든요? 짜장면은 어쨌든 600에서 한 800 정도 칼로리가 되니까.
춘장이라고 하죠?
네, 춘장.
중국식 된장이에요.
네. 우와.
그렇기 때문에 먹은 게 그냥 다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짜장면 다이어트, 짜장면 다이어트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완전 유산균 같은
야, 이 삶은 새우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 덜 먹는 거죠.
삶새. 역시 우리 회장님은 다이어트에 미쳤어요.
예. 대단하죠, 대단하죠? 그리고 보세요. 짜장 소스를 다 안 넣었죠? 마지막 한 숟갈은 이 사람 안 되겠는데. 목표가 100kg예요?
저 2kg 빼고 싶습니다.
아, 그쵸?
네.
그러면은 짜장면 빨리 지금 드세요.
도와주세요.
2kg 빼실 거면 짜장 빨리 드세요.
네.
이야!
우와.
아유!
우와.
아우, 새콤해. 이거 완전 단백질 덩어리구만. 오징어가 단백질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새우, 새우, 통새우.
면도 이거 기름기가 하나도 없네요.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아, 진짜 거짓말. 기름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까 소스 다 안 내서 다이어트 된다고.
나가세요.
오늘의 다이어트 진짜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몽둥이 갖고 와요.
왜요?
이거 한 끼 먹고 끝내려고 했어요? 1일 1식 하는 거 다이어트 진짜 안 좋아요. 한 끼만 먹잖아요?
네.
결국에 야식을 시켜 먹는다니까? 한 끼만 먹어야지 해놓고 새벽 12시, 1시 이때쯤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요기요 그 구경하고 앉아있다 결국에는 위험해.
맞네. 그거 위험하다. 너무 위험하다.
야식을 안 하고 폭식을 안 하려면 지금 바로 두 번째 짜장면집으로. 저희가 사실 지금 다이어트 동호회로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네.
여성분들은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오이 많이 드시죠?
네.
그쵸? 죄다 고기예요, 죄다. 오이를 이렇게나 많이 넣으시니까.
너무 맛있는데?
맛있네. 약간 고기의 맛이 나다 보니까 확실히 훨씬 더 다이어트에 좋다.
아니,
젓갈을 왜 이렇게 많이 뿌려?
일반적으로 먹는 짜장면이랑 맛이 완전 달라요. 회장님의 면치기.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무지하게 성장했어. 공기밖에 없다니까. 이거는 뭐가 없어. 그냥 이거 끝이야.
이거는 우리에게 그냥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렇지. 많이 성장했어.
잘 먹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나왔네요. 나왔네요.
와,
나왔네요. 이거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보이네.
하얀 짜장이 맛있어. 이게 왜 다이어트 음식이냐? 보시면 익은 양파, 구운 양파는 살이 그냥 빠집니다.
우와! 근데 이건 진짜 맛있다.
너무 담백해요. 너무 담백해. 이건 진짜 맛있는 짜장이야. 봐봐, 숟가락으로 퍼먹게 된다니까, 이 양파를. 맛있어서.
와,
와우.
너무 홀쭉해졌어요.
이런 열정적인 이런 레드 벽지와 이런 레드 어떤 인테리어, 살이 빠질 수가 있어요.
왜요?
빨가면 뭐가 생각나? 삼바. 바바바바바 바바발라 빨리 빨리 발라. 힘들죠 지금?
저도 모르게 삼바를.
그렇죠? 그렇게 되죠?
네. 끝나고 나면 거의 한 17kg 정도 돼요.
맛있게 식사하셨나요?
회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좋습니다, 키노 회원.
아니, 이렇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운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의 성지인 차이나타운에 와서 마지막 짜장면을 먹었잖아요.
네네네.
우리 또 다이어트 또 성공했어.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한 입 남겼어요.
와!
저희가 완면 안 했잖아요.
아, 완면 안 했죠. 완면 안 하면은 살 안 쪄요.
완면 안 했잖아. 왕복 안 하고 완면 안 하면 살 안 쪄.
절대 안 찌죠. 근데 회장님, 아니 다이어트를 했으면은 그 결과를 저희가 결과물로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네.
혹시 또 방법이 있으신가요?
나한테 끼부리네. 잡게 해줄게요.
아니, 제 거 잡을게요.
아, 해줄게요.
아, 제 거 잡을게요, 회장님.
민심 썼어요.
아, 제 거 잡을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거 보세요.
<laughs> 회장님, 아, 엄청 많이 빠졌네.
보셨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쪽 빠졌어요.
살이 쏙 빠졌다니까요.
어떡해요, 이거 뼈다귀밖에 안 나와가지고.
아, 근데 더 빠지면은 진짜 감당 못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셨죠? 진정한 다이어트를 원하신다면 이곳 다이어트의 성지 차이나타운으로 오세요.
칼로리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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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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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해시태그를 검색해서 빨리 들어오게 하려면 뭐 해야 돼? 다이소 똥퍼프.
샵 BTS.
아우, 아!